여러분은 건강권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건강권이란 국민이 가진 기본권 중에 하나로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적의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모든 국민은 국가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요인으로부터 보호 요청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감염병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장애인의 특성을 고려한 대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고려된 사항은 장애인뿐만 아니라 노인, 임산부, 영유아, 재난 취약계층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고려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염병에 대한 정보 접근성과 감염병과 관련된 내용에 대한 이해에 어려움을 들 수 있습니다. 와상이나 휠체어 이용 등으로 스스로 이동이 불가능해 조력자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력자와 밀접 접촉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렵습니다. 호흡기나 면역체계 기능이 약하거나 심장질환, 당뇨병과 같은 질환이 있을 경우 감염 피해가 심각해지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애인의 감염병 대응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감염병과 관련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동에 제약이 있는 경우 이동 서비스 지원이 필요하겠죠. 그 외에도 감염병 예방관리 및 필수 의료 지원 강화, 돌봄 공백 방지 등이 필요합니다. 먼저 언어로 의사소통이 어려운 청각장애인의 경우 뉴스, 감염병 브리핑 등 정보 전달 과정에 수어 통역 서비스 및 해설 화면을 지원해야 하며 자막 의무화와 영상 수어 상담, 문자 상담 등을 제공해야 합니다. 시각장애인은 QR코드 등을 이용한 음성 변환 출력이 가능한 형식으로, 그리고 정보의 의미를 이해하기 어려운 발달장애인은 이해하기 쉬운 그림과 적은 양의 글로 표현하는 등 감염병과 관련된 정보를 알기 쉽게 제공해야 합니다. 만약 이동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전동 휠체어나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특장차로 이동 서비스를 지원하고 일상 및 사회생활 제약이 없도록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제공이 필요합니다. 기저질환으로 인한 고위험군의 경우 제3자 처방, 전화 처방 등 비대면 진료가 임시로 허용이 필요하며 지속적인 건강체크와 방역물품 우선 지원 및 구매 편의성도 고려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및 사회생활에서 어려움이 없도록 추가적인 급여 제공과 같은 활동 지원이나 보호자의 부재 시 필요한 돌봄 지원, 가정 내 돌봄 부담 경감을 위해 생활 지원 방안이 마련, 시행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의 감염병 대응 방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인 건강권은 반드시 보장받아야 하는 권리로서 섬세한 제도와 함께 우리 모두의 적극적인 관심이 꼭 필요합니다.